뭐 그런 건 아니지 않았나요?
지금 현재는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의혹이 국정농단이 또 다시 되고 있는가 그런 의혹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?
음.
특히 무속인들에 의해서 무속인들이 국정에 개입하고 인사 개입하고 있, 있지 않나 그런 의혹을 하지 않습니까?
근데 뭐 증거가 없이 지금 그냥 의혹 수준으로 말씀하시는 건가요?
이것 가령 가령 천공이라는 그 분의 그 동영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조문이 취소된 거 아닙니까?
예. 예.
그건 사실 인과관계가 분명한 것이요. 저는 국정조사를 하되
인과관계가 분명하단 말씀은 어떤 그분의 유튜브는 유튜브고 예.
어, 천공의 동영상 그 다음에 대통령의 일정이 변경되었고 조문이 취소되었지 않습니까?
그 사이에 어떤 인과관계가 뚜렷이 뭐 증거가 있습니까?
그게 인과관계죠. 예, 천공의 동영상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 천공이 함부로 조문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결국에는 조문이 취소된 거 아니겠습니까? 이게 참 우연의 일치일지 어떤 인과관계가 있는 건지, 그러나 국민들은 이게 인과관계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. 이런 것을 국정조사를 해야 되는 것이죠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요.